오늘은 아버지 농막에 타프 리뷰를 찍어보려고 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장단컨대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타프를 못 치시는 분들도 자신감을 얻고 가실 겁니다. 그럼 한번 보시죠.
우당탕탕 오늘하루.
<laughs> 안경을 더 위로 올렸으면 되지 않아, 하연아? 네, 지금 삐졌습니다. 애교 박사가 되지 못해서. 하연아, 여기 봐. 사진 찍어줄게. 나만 바라봐, 나만 바라봐. 안 바라봅니다. 에휴. 육아가 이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마음대로 되지 않거든요. 나만 한번 바라봐 달라는데도 바라봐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유튜브에 또 하연이가 안 나오면 왜 또 다현이만 좋아하냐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말이죠, 저는 하연이를 사랑합니다. 하연아 사랑해. 하트. 이거 봐요. 어떻게 얘를 안 사랑할 수가 있어요. 얼마나 귀여워요. Let's go.
우당탕탕 오늘하루.
오늘은 타프를 간단하게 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치는 타프는 DOD 타프 이츠카노 시고요. 그 다음에 타프를 빠르게 치게 해주는 포레스트 U의 그 라인과 그 다음에 펙은 40cm 이상의 펙을 받는 게 좋고요. 저희가 이걸 모르고 단팩으로 그 태풍, 무슨 태풍이죠 여보?
힌남노.
힌남노 때 타프를 쳤다가 타프가 다 <laughs> 주저앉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타프가 훌륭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면서 꼭 40cm로 치기를 바라겠습니다. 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내 목소리가 들어가나 근데? 안 들어가겠지?
모르겠네. 일단 천막을 펼치시고요. 보이시죠? 저 펄럭거리는 거. 아주 아마추어 같고 좋죠? 그 옆에는 시아버지가 밭을 메고 계십니다. 여긴 사실 주차장이고요. 흙바닥입니다. 저 천막도 사연이 많아요. 처음에 저거 살 때 제가 욕을 한 바가지 했다고요.
너 끊겨도 되네.
줘봐요. 아직도 펄럭이고 있습니다.
아니야, 이게 반을 접어야 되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반을 접어야 되는데 바람 탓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앵글이 멀다.
어?
앵글이 너무 멀어.
아, 그래? 가까이 와줄래?
중요한 건 이렇게 반을 접고 시작하는데 폴대를 양옆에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차가 들어오고 있고요.
망했다.
내 생각엔 망한 것 같고요. 아, 지나가 주시네요, 그래도.
더 잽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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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겠는데.
완전 땡볕이고요.
근데 이걸 샀어요. 이거를 샀다는 게 뭐냐면 이게 포레스트 U의 그 고집인데,
그게 뭐죠? 저 끈을 드디어 사셨어요.
네, 이거 샀는데요.
거의 한 3년을 벼르다가 사셨어요.
이게 보시면은 보통 이렇게 타프가 이렇게 90도로 쳐야 되거든요.
치렁치렁하죠?
이미 90도로 되어 있어요.
그렇대요.
그래서 이걸 끼고 얘를 먼저 껴야 돼.
잘 안 들리시죠? 그걸 먼저 끼래요.
그래서 이걸 끼고 또 위에 구멍이 있어요.
끼고 위에 또 구멍이 있대요.
그걸 연결해 주시고
또 연결을 하래요.
보시면 여기 90도,
바람이 엄청 불죠? 날아갑니다, 타프가. 보이시죠? 또 차가 지나갑니다. 슝.
예, 여기 보시면 하나, 둘, 한 반 정도에 박으시면 돼요.
안 들리시죠?
반 정도?
하나, 둘, 반 정도에 또 하나를 치시면 된대요.
네. 이 타프는 이런 이렇게 데이지 체인이 달려 있어요.
저게 달려있대요.
그래서
바람이 불어서.
이게 왜 유튜버 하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쉽게 하나 몰라? 아, 나도 유튜버 하는 사람이지?
유튜버들의 리뷰를 보면 엄청 쉽던데
그러게.
저 사람은 저렇게 안간힘으로 늘 칩니다.
됐죠? 이제 박기만 하면 돼요. 박기만 하면.
박기만 하면 된다지만 박는 게 또 한나절이에요. 그래서 늘 캠핑을 가면 치다가 지쳐요.
이렇게 긴 거, 긴 거, 긴 거.
긴 거를 박으래요.
긴 거, 긴 거, 긴 거. 하나, 둘, 반 정도 좀 박아요.
하나, 둘, 반에 대충 박으래요.
맞아? 이거를 캠핑장 가서 해야 되는데. 좀 막았어?
안 들어가요.
안 들어. 땅이 캠핑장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팩을 한 방에 박은 적이 없어요.
땅이 안 박혀.
팽팽하게 이렇게 이렇게. 팽팽하게.
팽팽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래요.
팩이 안 박혀요. 문제가 생겼어.
펙이 안 박힌대요. 근데 늘 펙은 안 박혀요. 남들은 다 수월하게 치는 거. 왜 늘 저 사람에겐 늘 힘들까?
이거 되게 쿵얼대는 소리가 나.
이제 세워봅니다. 저게 뭐가 될까 싶지만 뭐가 되긴 하더라고요.
아니야.
또 허우적대고 있어요. 뭐가 문제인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사는데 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요. 보시고 뭐가 잘못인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려주세요. 감사하겠습니다.
저 봐요. 또 안 맞아요.
아, 망했어, 망했어.
또 뺑뺑하죠? 분명히 두 걸음 반이라고 했는데
아니야, 이걸 누르면 돼요.
저걸 늘리면 된대요. 좀 진즉에 늘려서 하지.
이게 잘하는 사람이 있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캠핑도 재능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봐요. 또 팩이 또 다 뽑혀요. 이거 보세요. 완전 우당탕탕이에요. 다현아 가서 좀 잡아줘라. 아빠 불쌍하다. 우메 우메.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 아주 그냥 우당탕탕이에요. 아주 그냥. 이걸로 뭘 하겠다는 건지.
망치 없다 그러냐, 내가?
봐요. 망치 저쪽에 있어요. 옆에 시아버지가 비웃고 계십니다. 안 들어갑니다. 타프는 혼자 절대 못 친다는 점.
아니야.
뜨거워.
야, 겨울에 박을 때보다 안 박혀.
이 땡표태.
나한테 돼, 나한테. 요즘 다 잘 잡아봐요.
의지가 없죠?
그래, 이게 다현이랑 함께하는 유튜브라니까. 한번 잡아보세요.
잡아요.
네, 그 상태로 이쪽 엄마 쪽으로 끼우면서 잡아요.
엄마 쪽으로 끼워요.
망했어요?
우린 왜 늘 고난과 역경이. 하연아 팬티를 다 보이게 입었네?
괜찮아, 나와도 돼요.
저스틴 비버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또 빠졌어요? 안녕.
망치 좀 갖다 줘. 다현아, 망치 좀, 망치 좀.
이거
애들에게 짜증을 내기 시작했어요.
맞아요. 충분히 화가 났다는.
미니멀 웍스의 타프 연결고리라고 좀 해줘.
미니멀 웍스의 타프 연결고리를 지금
그리고 이게 웨빙이랑 같은 방향으로 팩을 다 박아주시면 돼요.
네 하고 있는데요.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이 영상은 못 쓴다고 봅니다, 전.
하연아, 망치 좀 갖다 줘. 원래 긴 걸로 박아야 되는데 안 박혀서 일단 박을게요.
아, 나 너무 뜨거워. 긴 걸로 박아야 된대요.
짠! 여러분, 이렇게 라이브한 <laughs> 타프 영상 못 보셨죠? 그렇지만 이렇게 잘 쳤습니다. 결국에는. 뭐다? 길은 집으로만 가면 된다. 로마의 길은 한 길로 뚫려 있다. 로마로만 간다. 로마로만 간 결과.
우당탕탕 오늘하루.
여러분 타프 리뷰 잘 보셨죠? 저 치는 거 보시면 아, 타프 치는 거 <laughs> 아무나 쉽게 할 수 있구나. 근데 저 실제로 캠핑장 가면 타프 10분 안쪽 컷으로 혼자 치거든요. 여러분도 어려워 마시고 더운 여름 타프와 함께 시원한 캠핑하세요. 그럼 안녕.
우당탕탕 오늘하루.